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푸켓지입니다. 네, 오늘 제가 해볼 건요. 그 뭐지? 아, 맞다. 클래시 로얄, 음, 게임은 아니고요. 이번에, 어, 띠부띠부실인가? 뭐, 띠부띠부실인가 모르겠는데, 어, 이거를 지금 한번, 응? 또 까먹었지. 잠깐만요. 음. 아, 아, 맞다. 이거, 이거를 한번 까보고, 스티커 한번, 붙- 스티커를 한번 부어, 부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붙일 데가 없어서 붙일 수는 없고요. 아, 그 이 상, 이 상처 뭐지, 자꾸? 이거 보시죠. 처음에 제가 신경을 죽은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만져보니까 신경이 죽은 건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누르면은, 아! 아! 아파요. 그리고 화상을 물집 생긴 거면은 진작에 뗄 텐데, 물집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화상 입, 입을 데가 없었는데. 어쨌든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파란 왕도 있네요. 이건 누구였지? 아, 크래쉬라, 이거는. 아, 이게 크래쉬라고, 이게 클래시 오브 클랜이죠? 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원하게, 시원하고. 시원하게 개봉할 수 없어서 더워가지고. 덥게 개봉, 덥게 개봉하겠습니다. 오, 일단 클래시 로얄. 오, 벌론. 벌론 좋죠? 괜찮죠? 그 다음에, 오, 한 개 떼어서 보여드릴게요. 창편 이게 좀 힘드니까. 이게 파란왕, 저희 팀의, 어, 왕이죠. 그리고 체즈카, 이게, 얘 죽어 끝나지만, 어, 벌론 제가 요즘에 쓰고 있는 카드거든요. 친구가 알려준 덱으로. 어, 카드가 좋더라고요. 일단 벌론 하나랑. 응, 나와. 어, 이거 마법사. 오, 마법사는 제가 안 쓰진 않지만, 클래시 오브 클랜에서 제가 쓰는 카드거든요. 어, 최근에 클, 클래시 오브 클랜 받는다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래시랑은 주로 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클래시, 이거는 무슨 랑이었지? 레벨업 이십까지밖에 안 되는 거 저, 저만 알고 있거든요. 아니, 왜 저, 저만 이상하게 알고 있는 거라서 저만 알고 있다 할게요. 어, 일단 다 알고 있는 사람이긴 한데 거의, 음, 고수분들은 뭐 초보자분들은 잘 어, 전혀 모르시는 분도 있고 저처럼 뭐 잘하는 거 되고 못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좀 못한 좀 잘하는 좀 잘하거나 잘한 보통인 저, 저 같은 사람들한테는 이게 좀 애매해요. 이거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인데 저는 일단 아는 걸로 할게요. 네, 그리고 마지막 어, 다섯 장밖에 없네요. 자, 이제 골렘입니다, 이거. 이거 내 생각에 골렘이 두 마리가 베이비 골렘 같거든요. 음, 베이비 골렘 이거 좋은 카드죠? 아, 베이비 골렘이래. 골렘이 어, 잘만 쓰면은 좀 활용이 좋은 카드인데 잘 못 쓰니까 이거 활용을 못해요.
어, 고, 일단 골렘. 음, 일단 이거를 제가 한번 강한 순으로 한번 해볼게요. 파란왕은 왕이니까 어, 일단 여기다 이렇게 해두고 아무도 보지 마세요. 저만 하고 있을 거예요. 어, 잠깐만요. 어, 이거 빨리 보고 싶은 사람은 오십 초로 돌렸어요. 저만의 강한, 좋, 좋, 좋다고 생각하는 카드 순으로 할게요. 자, 쓰리, 이, 일, 개봉! 일단은 어, 좋다고 생각하는 카드 중에 클래시 오브 클랜 이 카드고요. 이 카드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일 등으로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음, 좀 요즘에 애매한 마법사가 삼 등을 했고 이 등을 했고요. 세 번째가 그래도 해골비행 전 잘 쓰면 좋기 때문에 그 다음에 골렘. 골렘 좀 애매한 카드여서 이번에는 클래시, 약간 클래시 로얄 순으로 해봤거든요. 아, 그래요? 꼴찌구나. 클래시 로얄 순이면. 어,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클래시 로얄 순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 파란왕이 여러분이 보다 잘 이렇게 해, 해줄 겁니다. 자, 이게 내가 궁금하신 분들은 오 분으로 맞, 오 분으로 채널, 시간을 바꿔주세요. 음. 어, 클래시 로, 로얄 순이면은, 좋은 순이면은, 좋은 순이. 어, 어떻게 하지? 네, 여러분들 맞췄습니다. 일 위가 마법사고요. 이 위가 골렘, 삼 등이 클래시 로얄, 해골비에서 이, 이거 네 번째가 아르메스가 뭔지 모르겠네요. 마법사는 일단 엘릭서가 좀 중간 정도 엘릭서를 가지고 있고요. 어, 파이어볼, 공격, 체력, 이게 레벨만 높고 하면은 만약 타워에 붙다던가 뭐, 좀 막기 힘든 상대를 만났을 때, 특히, 아, 까먹었네. 그래, 마법사하고 호레도, 호, 호맙, 어, 어, 뭐라 해야 되지 이걸? 어, 잘 모르겠는데 일단, 그냥 그거, 마법사 호레도 조합도 많죠? 요즘에 이번에 골렘. 골렘 좋아요. 네, 그냥 좋아요. 어, 뭐, 그 대구비엔선보다 골렘이 더 좀 쓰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어, 골렘 좀, 막, 해골비엔선은 좀 애매한데 골렘이 일 등을 했고요. 음, 그 다음에, 해골비엔서. 해골비엔서 제가 쓰는 카드여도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니까. <laughs> 어, 잘 쓰면 좋, 잘, 잘 쓰면은 이게 사기캐가 거의 되긴 되지만, 어, 사람들이 잘 못 쓰기가 고수가 아니신 분들은 쓰기가 힘드시기 때문에, 하, 어, 삼 등을 했고요. 자, 마지막 이 왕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키가 큰 순으로 바꿔볼게요. 이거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시, 거의 아시기 때문에. 아, 근데 내가 모를 것 같은데 마법사하고 이거 좀 애매한데요, 여러분들? 아, 제가 이거 사, 보조 배터리 케이스라고 있어가지고 이거 할 수가 있고, 있어요. 개이득이죠, 완전. 어, 일단 키 큰 순으로 하면은, 아, 이거 진짜 애매한데? 근데 내 생각엔 골렘이 제일 크다. 크게. 아, 비행성이 더 크나? 아, 골렘이니까 더 크겠지. 난 해골 비행성이고, 파란왕이, 파란왕이 좀 이렇게 비교해보자. 실제로 이 크기는 아니지만 일단 비교해볼게요. 음, 파란왕이 더 크구나. 크기. 파란왕, 마법사. 음. 어, 여러분들, 어, 제가 이거 말고 다른 카드도 있어요. 솔직히 내가 옛날에 샀지롱. 죄송합니다. 이게, 어, 풀백이라고 이거 레고 그게 있어요. 요즘에 안 파는 것 같은데 이만 제가 얼마 주고 최근에 생일 선물 샀죠? 음, 제가 프린스 발큐를, 뭐 해골벤 또 나왔네. 여기도. 앞에가 뭐였지? 어, 힐마법? 잠깐, 이거 네 개밖에 없어. 잠깐만. 아, 드래곤하고 있네요. 제가 이 카드를 활용해가지고 제 클래시 로얄에서 한번 해봐야 되겠죠? 어, 최근 한번 해보, 해보겠습니다. 어, 마우스, 일단 마법사 들어가고, 해골 비행선 들어가고, 프린스, 아, 발키리 괜찮다. 프린스 발키리. 장난해? <laughs> 잠깐만. 어, 나머지 네 개 카드가 또 그러면 애매애매해지는데, 이거 어떻게 할까요? 아, 골렘도 있지? 맞다. 아, 골렘을 <laughs> 그냥 빼버리려 했네. 어, 일단 세 장의 카드는, 어, 제가 주로 쓰는 호그라이더, 음, 뭐 쓸까? <laughs> 뭐 쓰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얼음마법사 그런 거 막 넣어가지고, 한번 제가, 한번, 문구점 뽑기 덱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폰트티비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어, 이런 거 마법사 같은 거, 네, 됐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쓰리디 운전교실을 새로 시작했거든요. 운전면허랑 다 따가지고, 어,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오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진짜 폰트티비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 아, 맞다! 우리, 어, 이거, 이거 딸 거예요. 자두야, 아니, 자두야, 자두야 해결카드 딸 거거든요. 네, 많은 기대 바라고요. 다음 주 중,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 중에 한번 할 것 같은데, 뭐, 되면은 윈드님이랑 한번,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